안녕하십니까. 울산광역시 남구의회 최덕종 의원입니다. 신축년 새해가 밝아왔습니다. 한 분 한 분 가정마다 행복과 웃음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유난히도 힘들고 어려웠던 이천이십 년 한 해였습니다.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이 어려움 가운데 계십니다. 여러분이 선출해 주신 공직자로서 막중한 책임감과 의무감을 잘 느끼고 알고 있습니다. 이 위기를 극복하고 새로운 미래를 개척해 내기 위해서 신축년 흰소처럼 묵묵하게 부지런히 성실히 한 발 한 발 여러분 곁으로 다가가겠습니다. 주민 곁으로 현장으로 달려가겠습니다. 주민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가정마다 행복과 소중한 일상이 회복되는 행복한 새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하세요. 최덕종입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새 아침입니다. 희망찬 신축년 새해가 드디어 밝아왔습니다. 하늘에 아직 뜨지 않는 해를 기다리는 달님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새해 소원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울산과 울산 남구의 가장 시급히 해결해야 할 문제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울산 남구에 많은 문제가 있지만 가장 먼저 시급히 해결해야 될 것은 코로나십구가 종식되어 고통받고 있는 소상공인, 자영업자, 취약계층들이 정상적이고 일상적인 생활을 회복하는 것이 가장 급선무일 것입니다. 그게 해결되고 나면 여천천 문제도 해결해야 되고 울산의 그리고 특히 남구의 고질적인 문제인 주차장 문제 또는 미래 먹거리를 위한 문제, 환경 문제, 또 주거 문제, 부동산 문제, 청소년, 청년들의 일자리 문제, 그리고 우리 남구가 인구가 많이 줄어들고 있는데 출산과 인구 대책 문제, 정말 많은 문제가 산적돼 있습니다. 이 많은 문제 중에 여러분이 가장 생각하기에 해결해야 할 올 한 해 꼭 이것만큼은 해결이 됐으면 좋겠다는 문제가 무엇입니까? 더 소통하고 더 귀를 기울이고 더 현장으로 달려가서 주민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올 한 해 여러분이 뜻하시는 거 꼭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